안녕하세요. 썸머의 이중생활입니다. 오늘 트위치랑 유튜브 동시에 라이브 방송하려고 했는데 유튜브가 잘 안 돼가지고 트위치로만 할 거고요. 오늘 채팅 참여 많이 해주세요. 제발. <laughs> 저번 시간에 언다인 결투장 받아가지고 싸우다가 한 6번인가 죽었어요. 그래가지고 뒤로 돌아가서 제가 아이템을 좀 사왔거든요. 자랑을 한번 할게요. 짜란! 많이 샀죠? 우주식량도 사고 애플도 사고 이래가지고 오늘 아이템 빨로 좀 한번 언다인을 이겨보겠습니다. 장갑도 꼈고 안경도 꼈고 언다인에게 죽음뿐. 가보시죠. 내가 오늘은 너를 가만 안 두겠어. 이를 갈고 왔다고. 잘해야 되는데 조금 걱정되네. 저번에 하도 죽었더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어. 어. 좋아. 회심의 일격! 나에게도 꿈이 있단다. 너에게서 도망치는 거? 응. 어. 어! 좀 맞았어. 자, 빨간 하트가 됐으니까 도망! 전속력으로 도망친다! 후. 제법 많이 도망쳤다. 도망쳐서 피하든 죽여서 이기든 그게 그거 아니겠어요? 그죠? 좋아. 따다다다다. 아니 원래 이게 말도 좀 하면서 해야 되는데 저번에 하도 죽었더니 일단 이기고 봐야겠어. 저번 시간에 30분 동안 얘랑 계속 싸웠다니까요.
피했다. 피했어. 좋아, 좋아. 도망, 도망. 가는 길에 막지 마라. 제발. 아! 저거만 넘어가면 된댔는데. 어떡하지? 괜찮겠지? 아직 안 죽겠지? 한 번 더 공격할까? 좋아. 좋았어. 많이 그래도 깎였어, HP가. 하! 후후. You die. 좀 더 잘했어야 되는데. 한번 숨을 고르고. 한번 먹어야 될까? 애플 같은 거? 그래야겠죠? 우주식량 먹을까요? 거의 만땅으로 회복했음. 먹기 잘했네요. <laughs> 바람이 울부짖고 있다. 제발 나에게 한 번 더 도망갈 타이밍을 줄래? 난 어떻게든 여기만 벗어나면 되거든. 오. 창이 잠깐 멈추었다? 그래? 하지만 나의 공격은 멈추지 않지? 아니, 왜 더 빨라졌어? 어! 꽃가루가 네 앞으로 날리고 있다? 꽃길만 펼쳐지는 건가요? 하지만 난 방심하지 않고 아이템을 먹겠어. 죽으면 안 되니까. 이번엔 진짜 이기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보이지 않나요? 우와. 네 주변에서 물이 소용돌이 친다. 뭔 말인지 못 알아듣겠다. 빨리 죽으라고 이 망할 꼬맹아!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이 자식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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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번 더 도망갈 타이밍! 좋아. 달리 할 일이 있다. 도망갈게! 왜 전화가 와? 나 지금 바빠 죽겠는데. 야! 지금 이거 안 보이 얘기할 수... 아니! 언단이랑 놀자고? 눈치도 없는 게? 만나자. 나 지금 만나고 있어. <laughs> 무슨 소리야. 쟤 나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는데. 아, 뭐야! <laughs> 아, 전화 받느라고. 그만 도망가긴. 너 같으면 그만 도망가겠냐? 아, 어떡해. 아, 쟤는 왜 전화를 해가지고. 어? 공격이 바뀌었어!
안 돼! 다 피했어! 아, 다 피했어!
와, 오, 오.
다 피했어! 나 이러다 죽일 수 있는 거 아니야? 무서워. 어? 공격이 또 바뀌었어. 창의적인 자식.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어. 나도 앉아. 근데 네가 이렇게 계속 끝없이 공격할 줄 몰랐다, 진짜. 적당히 앵간히 하면 보내줄 줄 알았는데.
와.
아이템 한번 더 먹고 갈게요. 바다차는 뭐야? 뭐, 어?
이동속도. 이동속도.
이동속도?
응.
근데 일단 살고 봐야겠지?
응. 오, 많이 생각하네.
아, 무서워. 어, 공격할까?
웬만하면, 어? 이긴다고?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긴다고 언다인을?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까? 하, 하.
어?
괜찮아, 아직. 어, 이기는 거 아니야?
오?
생선대가리 자식. 다 피했어! 다 피했어!
와.
아, 마음 같아서는 보내줘. 아니? <laughs> 어, 왜? 사람 긴장시켜. 뭐야? 뭐야? 이 음악은 뭐야? 난 죽지 않아? 알피스 아스고 파피루스? 알피스는 누구야? 죽어라! 죽어라! 정의의 이름으로 널 쓰러뜨리겠다? 쟤 왜 저래? 좀 살려주지. 어떡하지? 음악은 왜 이렇게 슬퍼진 거야? 언다인의 최후야? 왜 갑자기 나 나쁜 놈 만들어?
오.
쟤 회심의 일격을 날리네?
어, 아래,
<coughs> 죽을 것 같은데 곧? 어쩌지? 아이템 먹어야 되나?
아직 안 먹었을 거야.
쟤 이미 다 깎였는데 계속 날 공격하는 거야.
뭐지?
불사신인가 봐.
이거 좀 아닌 것 같아.
이래도 되는 겁니까? 언더테일이 나한테 이래도 돼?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있다. 아니 왜 갑자기 나 나쁜 사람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하는 거야? <laughs> 공격이 느려졌어.
점점 흐려지고 있어.
그니까 몸이 점점 형체를 잃어간다. 나 계속 공격해도 되는 거지? 저 자식 허세만 가득해가지고. 이 게임에서 제가 악역이에요 혹시? 아니죠? 왜 언다인한테 감정이입되는 거야 이 게임이? 야, 그만 좀 하자. 포기해. 뭐지? 이 슬픈 공격은? 야, 이제 말도 못해. 야. <laughs> 뭐야? 하하. 알피스. 알피스는 누구야? 근데? 가. 사라져. 어? <laughs> 죽어라 좀. 뭐야? 갑자기 부활했어. 사라져라 좀.
또 있어.
죽지 않아. 아! 좋아해도 되는 거 맞아? <laughs> 분위기가 이상한데? 숙연한 분위기. 죽은 거 맞아? <gasps> 이겼는데 이 찝찝함은 뭐지? <laughs> 내가 어떻게 이겼는데? 나는 그동안 7번 죽었는데. 뭐지? 저 뭐야, 용암이야? 뭐야 이거? 정수기야? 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저도 물 한 잔 주세요. <laughs> 깨마일체. 깨마일체 하고 갑시다. 물 한 잔 마시고 넘어갑시다. 물이 열기에 의해 증발했대. 실시간 약간 4D 방송 같지 않아? 컵도 증발해버렸다. 실제로 증발했음 컵. 이렇게 기묘한 실험실을 보니 너의 의지가 가득 찼다. 아, 언다인 겨우 남았는데 왜 축하해주는 분위기가 아닐까나? 어디로 갈까요, 여기서? 어? 밑으로 내려가요? 위에는 누가 지키고 있고. 저거 어디서 많이 보던 실루엣인데? 트랄랄라 리버맨입니다. 리버맨. 너 화난 인형 아니야, 저거?
타야겠지? 어? 스노우딘이랑 워터풀 다 갔다 왔잖아. 가지 말까? 안 갈래. 저기 안 갈 수 없어. 야, 잠깐만, 나 뒤로 돌아가는 거 아니지?
돌아가는 거지.
돌아가는 거라고? 나 안 갈래.
X.
X 눌러도 안 돼. Z?
이렇지.
아니, 나 G 눌렀는데? 어디로 출발한다는 거야?
Waterfall 방금 waterfall 생각난 것 같은데?
음.
제발 이러지 마. 아니, 돌아갈래. 이 수상한 자식. 아니, 나 안 가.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어? 여기 전에 봤던 거긴데? 나 안 내려. 아니야. 아니라니까? 나 저기 다시 탈래요. 네네네. 태워다 주세요. 어디 또 엄한 데로 가는 거 아니지? 타도 돼?
타이즈 뭐.
다시 걸로 왔던 데로 가야지.
한랜드? 아, 한랜드. 한랜드 아까 온 데지? 왠지 거기 핫해 보였어.
그런 것 같아.
아니, 왜 뒤로 가지?
어? 어? 어?
한랜드가 어디야?
여기 아니야? 뒤로 가는 게 맞지. 온대로 다시 돌아가야지.
나 어디 가는 거야? 어딘지도 모르고 탔어. 태미마을에 왜 가? 태미마을 안 가. 어두워진 랜턴의 방 뒤쪽에 숨겨진 방이라네? 아니, 저기를 어떻게 빠져나오는데? 어? 아까 거긴가?
그럼
갈게요. 안 타요, 이제. 어휴, 살았다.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요.
공장이야?
누구세요? 자동문이네?
연구소네?
여긴 뭘까?
근데 위에 애들한테는 말 걸어봐요.
어, 미안하다고? 아, 나 아니야. 아, 그랬구나. 여기 뒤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는 뜻이구나, 그러면. 오, 자동문 시스템. 나 또 뭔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으면 항상 위기에 처하던데. 아! 나다! 나야!
어.
텔레비전에 내가 나오고 있어. 너인가? 어. 이건 쓰레기통인 것 같은데?
저 위에 에스컬레이터 아니야?
아, 에스컬레이터? 이거 좀 보고 갈까?
내려오는 게 아니야.
아, 어두워서 볼 수 없다고 계속? 먹을 거 있어요? 어. <laughs> 나 다 보이는데 왜 볼 수 없다고 그래? 어, 잠깐만. 되게 이상하게 생긴 놈이 등장했다. 불이 켜졌다.
불 켰다.
어? 쟤 걔잖아! 걔 아니야? 그 몬스터 키드. 아, 아닌가? 걔보단 좀 못생긴 것 같기도 하고. 누구세요? 안녕. 아, 얘가 알피스구나. 과학자였구나.
날 보고 있었어? 그래? 날 계속 보고 있었어? 사생활이란 없구만, 이곳에. 진짜? 고마워. 문제가 뭐야? 메타톤? 그런데? 로봇 TV스타? 근데? 메타톤이랑 나랑 싸워야 되는 건가, 혹시? 확실해? 야, 어째 좀 믿음이 안 가는, 뭐라는 거야. 나의 피를 갈구하는 살인기계가 됐대, 메타톤이. 어떻게 하면 안 만나는지 알려줘야지. 불안하다. 나 겨우 지금 언다인한테서 살아남았는데. 아, 메타톤이냐? 살인병기? 응? 퀴즈쇼? 뭐야? 뭐야? 흥겨워. 우와. 멋쟁이 씨? 간단해요. 갑자기 게임을 해야 되는 겁니까, 여기서? 올바른 답을 말하거나 죽거나 공격했다. 행동. 울어. 규칙 위반이냐? 그래. 싸워보자, 어디. 정답을 말하면 어떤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돈, 자비, 새 차와 더 많은 문제. 저는 자비를 선택하겠습니다. 선택은 어떻게 하죠? 아, 뭐지? 이거 어떻게 선택하는 거야? 너 일단 날 공격했겠다. 응? 뭐야? 왕의 full name은 무엇일까요? 이거!
잠깐, 잠깐.
너 맞췄어, 맞췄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잠시, 잠시. 가운데 가운데.
계속해요?
네.
공격이 잘 안 되네, 얘는? 로봇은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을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인터넷이 끊겼어요.
이대로 대기?
네.
<coughs> 이러다 죽겠어.
인터넷이 아예 끊겼어, 지금.
헐. 그럼 방금까지 한 건 어떻게 돼?
살아났어.
인터넷이 여기가 불안정해서 끊긴 건가?
그런 것도 있어.
10초 후에 다시 연결합니다.
바로 돼요?
잠깐만요. 바로 될 건데, 잠깐만. 됐고, 나올 거예요. 잠깐만. 네.
되면 말해주세요.
네.
인터넷이 끊겨서 잠깐 쉬었다가 지금 다시 하겠습니다. 퀴즈쇼가 계속된다. 하지만 난 거의 죽어가니까 아이템을 일단 먹어보겠다. 딱히 먹을 만한 게 없어 보이네. 어쩌지?
아,
크랩 애플 하나 먹어볼까? 일단 살고 봐야지. 무슨 문제를 내 갑자기. 아, 나 이런 문제 제일 싫어. 정답은? 정답은 D! 맞았어! 찍었는데 맞았어. 행동. 메타톤은 공격을 받아도 피해를 받지 않게 해준다. 역시 공격이 안 통하는 거였구만. 어쩐지 공격이 안 먹히더라. 이 항아리 안에는 파리가 몇 마리 있을까요? 53마리. 아, 뭐지? 날 죽일 때까지 하겠다는 건가 혹시? 잔인한 자식. 울어. 나 울어. 기억력 게임을 시작하죠? 기억력은 또 제가 프로기! 누구야 쟤?
죽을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게 없답니다. 바다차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발레 신발 소용없을 것 같고요. 일단 계속합니다. 계속할게요 그냥. 공격도 안 먹히고. 이건 할 수 있을까요? 유령과 입 맞춰볼래요? 답정너. 이런 답정너 같으니라고. 당연하지! 유령과 입을 맞춰보겠어요.
내가 죽을 때까지 할 건 것 같아, 내 생각엔.
모르겠어.
이 이름 안에 몇 글자. 정답은? 정답은 C입니다. 맞춘 거야? <laughs> 답이야? 이상한데? 알 수 없는 자식이네? 대박 문제 하나 나갑니다. 미연시 게임 냥냥고양이 소녀에서 냥냥이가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달팽이 아이스크림. 아, 그렇구나. 그리고 날 살려줄래? 아니에요. 지금까지 제가 다 혼자 풀었어요. 무슨 소리예요. 알피스 박사는 누구에게 반했을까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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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요? 희망을 버리진 마세요. 그래, 날 그동안 지켜보고 있었다면서? 그랬구나. 날 도와주고 있었구나, 알피스 박사. 아니에요. 어쩌라는 거예요? 다음 시간엔 더 많은 드라마, 더 많은 로맨스, 더 많은 피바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잔인한 놈. 그만 날 보내주는 거니? 절로 사라졌나봐. 무슨 일이었어, 방금? 저 일단 나 갈라 그러는데 왜 불러? 네, 저 전화번호 줄게. 번호 주네?
전화를 좋아하잖아.
문자도 안 되는 전화기를 갖고 있었구나, 내가. 최신 폰으로 줄 건가 봐. 갤럭시 S20 뭐 이런 거 주는 거 아니야? 새로 나온 거? 아, 업그레이드 해줬어? 고마워. 지하의 넘버원 SNS에 가입시켜줬대. 대박이다. 나 팔로우했어. 역시 내 팬이었어. 뭐 더 할 말 있어?
다른 사람들도 너 채널 구독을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도 제 채널 구독해주세요. <laughs> 개밥 봉지. 개밥이라도 먹으려고 했는데. 컵라면과 탄산음료로 가득 차 있다? 라면을 가져갑니까? 네네네네네. 네. 여기는 뭐가 있나요? 아, 스노우딘의 퍼즐 관심 없어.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자. 어? 아, 내려오는 거네? 하행선이네? 그러면 저기, 나 혹시 다시 올라가게 해줄 생각 있니? 아, 없다고? 일단 나 한번 세이브 다시 해볼래. 그러면 어디로 가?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예요? 그 끝나요, 이렇게?
그게 아니야. 꽤 오래 했어.
아, 그래요? 아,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있었는데 오늘 여기까지 한대요. 전 하라면 하고 가라면 가는 <laughs> 그런 스트리머라서. 여러분 아쉽지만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유튜브는 나중에 업로드.
아, 유튜브는 나중에 다시 업로드 한대요. 기다려주세요.